안녕하세요. M&S 학원 힐쌤입니다. 자, 오늘은 동탄중학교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난해 2019년도 기출문제 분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 2020년을 왜 안 하고 2019년을 하냐면은 2020년 같은 경우에는 중간고사랑 기말고사를 합쳐가지고 한 번 시험을 쳤어요. 그래서 범위가 한 학기 분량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 시험을 치는 범위랑 맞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2019년도 이제 기출문제를 가지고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전체적인 분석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2019년도에 중3 같은 경우에는 총 21문제가 나왔어요. 객관식에 17문제, 그 다음에 서술형 4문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물론 학생들마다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아주 많이 어렵지는 않았다. 그 다음에 평이하게 나온 내용들 8문제, 그 다음에 학원 시험 대비해서 한 13문제 정도가 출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단원별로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단원이 총 4개가 있어요. 1단원의 제곱근과 실수 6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에서 3문제, 다항식 곱셈과 인수분해에서 6문제, 그리고 2차 방정식 6문제. 선생님이 그 카페에다가 첨부 파일로 같이 이제 기출문제를 올려놨으니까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 분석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선생님 얘기가 더 잘 이해가 될 거예요. 보면은 문제 구성 자체가 6문제, 3문제, 6문제, 6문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6문제가 들어간 단원에서 까다로운 문제들이 조금씩 이제 같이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이 단원들이 선생님이 아, 여기서 학생들을 조금 변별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난이도 분포를 보시면 조금 어렵다 싶은 문제가 4문제, 평이하다 싶은 문제가 3문제, 요건 학생들이 풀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문제가 5문제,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전체적인 분석은 이렇게 돼요. 전체적인 난이도는 평이했어요. 하지만 학생들이 느끼기에 범위가 넓어서 공부량이 많이 필요했을 것으로 보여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2차 방정식, 2차 여기 인수분해가 학생들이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단원인데 두 단원이 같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조금 부담스럽게 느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단순한 계산보다는 각 단원에서 꼭 필요한 정의를 확실히 익혔던 학생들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었을 거로 보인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꼭 필요한 정의를 확실히 익혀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어설프게 정의를 알거나 혹은 계산 위주로 접근했던 학생들은 좀 힘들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서술형이 4문제밖에 되지 않는데 배점이 30점이나 돼요. 그리고 난이도도 상대적으로 객관식보다 더 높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정확한 풀이 과정을 아는 학생들이 제대로 아마 점수를 받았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 과연 이때 시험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학생들을 어렵게 했었는지 여기에서 한 문제, 여기에서 한 문제, 여기서 한 문제, 이렇게 세 문제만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8번 같은 경우에는 제곱근을 얘기하자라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제곱근을 얘기할 건데 실수 AB에 대해서 A-B가 0보다 크다. 그러면 학생들이 다 알죠. A-B가 0보다 크다는 얘기는 양변에 B를 더하면 아하, A가 B보다 크다는 얘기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죠. 그 다음에 AB가 0보다 작대요. 그런데 방금 전에 분명히 A가 B보다 크다고 했는데 AB가 0보다 작다는 얘기는 A랑 B랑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그죠? 그러면 요 두 개를 합쳐서 우린 뭘 할 수 있냐면 아, A가 양수겠고 B가 음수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걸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봐라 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루트 A의 제곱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절대값 B 마이너스 루트 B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우리 알고 있죠. 루트 안에 있는 이 값은 절대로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루트 안에 있는 값은. 따라서 이 제곱이랑 루트는 이렇게 없애질 수 있겠다. 그리고 절대값 B. 자, 이거 하나만 정리할까요? 누군가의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나가게 되고 A가 0보다 작게 되면 마이너스를 붙이면서 나가게 되죠. 하나만 더 가볼 거야. 네가 뭐랑 똑같죠? 루트 A의 제곱이랑 똑같죠. 아마 시험 대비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아마 이 정도 내용들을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B라고 하는 건 뭐였죠? 음수였죠. 따라서 아, B 음수네요? 그럼 너 어떻게 나간다? 음수는 마이너스를 붙이면서 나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하고 루트 안에 있는 거의 제곱. 루트 안에 있는 거의 제곱은 뭐랑 똑같다? 절대값이랑 똑같다. 한 번 더 절대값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너는 a 플러스 b가 되겠고 이제 너의 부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아까 a 마이너스 b가 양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요걸 가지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은 b b-a가 음수가 되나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따라서 너 음수래. 그러니까 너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아 그럼 플러스 b-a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a 사라지니까 아 너 2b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답은 3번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곱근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아주 어렵지 않은 문제인 건데, 그게 아니면은 학생들을 많이 혼란에 빠뜨릴 수 있게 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인수분해 단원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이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 학생들이 조금 고등학교랑 연계되는 개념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조금 생각을 가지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고등학교에서 약간 이런 느낌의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이 문제를 풀긴 풀 건데 하나만 조금 정리를 하고 갈게요. 여기에서 요 바뀌는 요 값들 있죠. 바뀌는 값들. 이 바뀌는 값들 자리에다가 x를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그럼 요 x 자리에다가 4 넣고 5 넣고 6 넣고 이렇게 해서 쭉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에서 얘를 갖다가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x의 제곱분의 이걸 통분할 거예요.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이걸 갖다가 인수분해를 어떤 식으로 가져가냐면 x분의 x 마이너스 1 곱하기 x분의 x 플러스 1 이렇게 가져갈 거예요. 자, 어차피 여기다가 4를 넣나 여기다가 4를 넣나 똑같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여기다 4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4분의 얼마죠? 3 곱하기 4분의 5 이렇게 되겠죠. 곱하기 이 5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5. 그렇죠? 5 되겠죠. 얼마예요? 5분의 4 곱하기 5분의 6. 하나만 더 넣어볼까요? 6. 6 들어가면 6분의 5 곱하기 6분의 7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가서 어디까지 갈 건데 2018 들어가 달래요. 2018. 그 다음에 2017 곱하기 2018분의 2019 이렇게 되겠죠. 하나 더 마지막 거 2019 들어가면, 그죠? 2019년 시험이었으니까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면 2018 그 다음에 곱하기 2019분의 2020 이렇게 나오겠다. 그러면 혹시 학생들 눈치챘나요? 어떤 규칙이 있는 건지? 여기에 있는 4분의 5랑 여기에 있는 5분의 4가 정확하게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곱하면 사라지죠. 5분의 6과 6분의 5도 곱하면 정확하게 사라지고, 이렇게 뒤에 있는 것과 앞에 있는 것이 사라지게 되고 뒤에 있는 것과 앞에 있는 것이 사라지게 되면은 뭐만 남아요? 맨 앞에 있는 애랑, 즉 4분의 3이랑 그 다음 맨 뒤에 있는 애 2019분의 2020 만 남게 된다는 거죠. 약분 들어가면 당연히 약분 해주셔야 되겠죠. 5, 0, 5 되는 거니까 2019분의 3을 곱하면 5, 3, 15, 5, 3, 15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얘를 갖다가 일일이 다 계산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어떠한 규칙을 찾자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인수분해 공식을 꼭 사용해보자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차근차근 잘 쓰면은 8점을 다 맞게 되는 거고, 거기서 일부분을 생략하거나 혹은 그냥 계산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감점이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되겠어요. 2차 방정식 문제인데 조금 까다롭게 느낄 수는 있어요. 자, 읽어볼게요. 2차 방정식이 있는데 해가 정수가 돼야 돼요. 되게 특이하죠. 해가 정수가 돼야 된다. 그걸 만족하는 두 자리의 자연수 k의 값을 모두 구하고 그 과정을 쓰시오라고 얘기했어요. 선생님, 이거를 이제 두 가지로 한번 풀어볼 거예요. 조금 기본적인 풀이랑 조금 이제 난이도가 있게 푸는 방법. 두 가지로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자, 일단은 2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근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럼 당연히 학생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 근의 공식을 좀 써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근의 공식을 쓸 거예요. 그냥 근의 공식을 쓰셔도 되고 짝수 근의 공식을 쓰셔도 돼요. 결론은 똑같아요. 선생님은 짝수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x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짝수 근의 공식을 쓰게 되면은 얘를 갖다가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좀 어렵나요? 짝수 근의 공식 어려워요. 괜찮아요. 그냥 근의 공식도 한번 해볼게요. 그냥 근의 공식 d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지금은 이 루트 안에 있는 요거를 4로 묶어서 밖으로 빼주면 2로 나갈 거잖아요. 4로 묶으면 16 플러스 k가 되겠고 위아래를 2로 약분시키면 마이너스 4 뿔마 루트 16 플러스 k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랑 결국엔 같은 값이 나와요. 근데 짝수 근의 공식이 조금 더 편하긴 한 거니까 얘를 암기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러면 네가 해가 정수가 되려면 이 안에 있는 값이 밖으로 나올 수 있어야 되잖아요. 밖으로 나온다는 거 뭐냐면 이 안에 있는 게 뭐가 돼야 된다?
네가 제곱수가 되어야 되더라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때 k가 자연수거든요. 그럼 16에다가 무언가를 더해서 제곱수가 된다? 누가 있을 수 있죠? 그런 애들이 16보다 큰 제곱수 25, 5, 5, 25, 6, 6에 36, 7, 7에 49, 8, 8에 64, 9, 9, 81, 10의 제곱은 100, 11의 제곱은 121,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겠죠. 그럼 그런 걸 가지고 내가 k를 만들어 보게 되면은 얘는 넘기면 9, 얘를 넘기면 20, 얘를 넘기면 33, 그 다음에 얘를 넘기면 얼마죠? 16 빼면 뺄셈이 약해서 8, 5, 48, 16 빼면은 5, 65, 16 빼면은 4, 9, 84, 16 빼면은 너는 100을 넘어가죠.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냐면 두 자리의 자연수 k라고 했기 때문에 두 자리는 20, 33, 48, 65, 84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이게 첫 번째 풀이 방법이 되겠어요. 자, 어차피 이거는 영상 올릴 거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풀이 방법 배울 건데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살짝 고등학교 내용이 들어가긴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서술형에는 적합하지 않은데 만약에 이 똑같은 문제가 객관식으로 나온다면은 우리가 이런 느낌으로 풀 수도 있다 라는 걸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풀이 두 번째입니다. 자, 똑같은 조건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 문제를 갖다가 어떻게 볼 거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k는 0이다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그러면 이게 모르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두 근의 합, 뭐 두 근의 곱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게 두 근의 합을 얘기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값이 두 근의 곱을 얘기를 하게 돼요. 물론 요 x의 제곱의 계수가 1일 때 그렇게 얘기하게 되는 건데 별로 어렵진 않아요. 요거거든요. x-알파, x-베타는 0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두 근이 누구냐면은 알파랑 베타죠. 얘를 전개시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하고 여기가 두 근의 합자리가 되는 거고 여기가 두 근의 곱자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 써보면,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지금 마이너스 8이 된다라고 하면은 베타가 베타라고 있거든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돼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요 식에서 두 근은 처음엔 알파 베타로 생각을 해봤는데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8이랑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지금 이게 여기에 두 근인 건데 지금 얘네 둘을 곱한 게 지금 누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거든요. 마이너스 k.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알파에다가 알파 플러스 8을 곱한 게 는 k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어차피 해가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알파에다가 어떠한 정수 값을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두 자리의 자연수가 되는 걸 찾아봐야 돼요. 두 자리가 되는 걸. 그러면 1이 들어가면 얘가 9가 나오죠. 9는 두 자리가 아닌 거니까 너는 패스. 그럼 뭐가 있죠? 2 들어가면은 내가 10. 그러니까 K의 값이 20 가능하겠죠. 3 들어가면은 11인 거니까 33도 가능하겠죠. 4 들어가면은 12인 거니까 48도 가능하겠죠. 5 들어가면은 13인 거니까 65도 가능하겠고, 6 들어가면 얼마죠? 14. 그럼 84도 가능하겠고, 7 들어가면은 15니까 너는 105니까 넌 안 돼요. 두 자리가 아니잖아요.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K는 이렇게 5개가 존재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근데 요거는 조금 어렵긴 해요, 학생들이. 이제 고등학교 선행을 한 친구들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겠지만은 좀 중학교 과정만 공부하는 학생들은 아까 풀이 첫 번째 풀이를 가지고 많이 연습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재작년에 좀 까다롭다라고 했었던 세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각 단원별 좀 까다로운 문제들. 그래서 지난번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올해 뭐 똑같이 나오진 않겠지만, 아, 이런 식의 문제가 출제가 됐었구나를 참고하시면서 남은 기간 동안에 열심히 남은 시험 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풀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